충북개발공사는 19일 새청사에 이어 새 CI를 공개했습니다. 공사는 지난 5월 새로운 CI 선정의 공정성을 위해 전국민 및 디자인 전문가를 대상으로 공모전을 개최했으며 내부 임직원들의 의견을 반영해 최종적으로 두 개의 작품을 선정했습니다. 이날 선포식에는 선정된 작품의 디자이너들이 직접 참석해 CI 의미에 대한 설명과 함께 표창장을 수여받았습니다. CI 주요 의미로는 CBDC의 처음과 양끝에 C에 위치한 점 이미지를 통해 충북도민의 행복, 복리 증진과 충북 경제 발전을 위한 시작과 끝을 의미하고 충북의 C와 B를 형상화해 대한민국의 중심인 충북에서 전국을 아우른다는 의미와 천지인, 즉 천하늘, 지대지, 인사람을 뜻하는 빛의 삼원색의 조화로운 충북의 의미로 충북개발공사의 비전과 가치를 반영했습니다. 진상화 사장은 창립 18년 만에 독립청사와 함께 새로운 CI를 통해 임직원들 자부심과 애사심을 고취시킬 수 있었다. 며 공사도 새로운 변화에 맞춰 더욱 공사의 역할을 위해 섬김과 혁신을 통해 더욱 노력하겠다. 고 말했습니다. 내외뉴스통신 이건수입니다.